부천 팬 여러분, 부천의 승리를 위해서 추가골이 터졌습니다. 부천 팬 여러분, 부천의 승리를 위해서 추가골의 주인공 부천의 선홍석 이용혁!
안녕하세요. 부천에프씨 루키즈 리포터 현정의입니다. 오늘 데뷔골과 함께 경기 엠오엠으로 선정된 부천의 벽 이용혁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먼저 데뷔골과 엠오엠 선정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단 데뷔골을 제가 넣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저희가 세트피스 연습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연습을 통해서 또 데뷔골을 넣을 수 있었다고 봅니다.
휴식기 없이 진행된 홈 삼 연전에 모두 선발 출전하셨는데 어떤 부분에 특히 집중해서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뭐 일단은 수비수다 보니까 저희가 어떻게 막아야 할지, 그리고 또 감독님하고 코치님들하고 이제 미팅을 많이 하는데 상대 분석을 많이 하고 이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승을 많이 또 챙겼던 것 같습니다.
올 시즌 부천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비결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일단은 저희 선수들끼리 이제 단합이 또 잘 되고 서로 격려 많이 하고 감독님하고 코치님들이 또 수비수 출신이다 보니까 유대관계가 또 좋아가지고 많은 걸 알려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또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.
일 라운드 경남에프씨와의 경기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다음 경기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일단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경기를 뛸지 안 뛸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또 훈련을 또 열심히 해서 경남전을 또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오늘 경기장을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주신 부천에프씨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은 안양하고 또 이제 라이벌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나가기 전에 팬분들한테 좋은 선물 남겨드리자 하고 경기에 임했는데 이게 또 승리로 또 선물을 드렸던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이용혁 선수 만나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